오늘 드리려는 말씀은 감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감자. 그 중에 감자칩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자, 감자칩 우리가 어, 집에서 티비 보든지 또 맥주 마실 때 뭐 심심할 때 간식으로 많이 먹는데요. 포테토 칩도 있고 뭐 프링글스도 있고 또 뭐 마트 가면 또 싸게 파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어, 그 시작이 어떻게 되었냐? 시작은 바로 진상 손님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. 미국의 뉴욕 가보진 않았지만 뉴욕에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단골로 오는 손님이 있었는데 감자튀김을 늘상 주문을 했는데 그날 감자튀김이 뭐 그때는 이런 식이었나 봐요. 좀 두툼하게 이렇게 나갔는데 야, 이거 너무 두껍다. 뭐 좀 튀김이 바삭해야지. 뭐 중국 사람들은 안 튀기는 게 없다. 신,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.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아, 바삭한 맛이 있어야지. 이거 너무 두꺼워가지고 안에 축축해가지고 별로다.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네요. 그래서 뭐 조금 얇게 해서 또 다시 나갔답니다. 그 사장이 요리사이자 사장이겠죠. 뭐 약간 얇게 해서 또 나갔는데 아, 이 손님 역시 진상 손님 또 다시 아, 이거 아직도 여전히 두껍다 이렇게 했대요. 자, 이 사장도 만만치가 않았나 봐요. 이 사장님도 아, 분노의 칼질, 이 얇게 아주 얇게 썰었답니다. 나중에 뭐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게 감자칩이 되면서 이 칼질을 얼마나 얇게 하느냐, 이게 그 식당에 감자칩 만드는 어떤 그 기술의 척도였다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 당시에는 뭐 기계로 쓰는 건 없었을 테니까. 아무튼 무지하게 얇게 잘라가지고 이게 나갔답니다. 근데 한번 엿 먹어봐라. 아, 엿이 아니지. 감자 먹어봐라 하고 딱 나갔답니다. 이건 도대체 습자지인가? 습자지 아시죠? 그 베껴 쓰는 거 옛날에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연배 좀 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습자지인가 감자튀김인가? 아, 완전 얇게 해서 나간 거예요. 그래서 완전 얇게 나와서 그러니까 이 사장의 마음은 그래, 네가 얇은, 얇은 감자튀김을 원해? 바삭한 걸 한번 이거 한번 먹어봐라 하고 나갔는데 오, 이 진상 손님의 반응이 따봉. 어, 따봉이에요. 어, 이거 완전 맛있다 이런 거예요. 근데 사장이 기분이 좀 나쁘면서도 어, 이게 괜찮나? 이런 마음이 들었겠죠. 그래서 나오게 된 감자칩입니다.
그래서 감자칩은 어떻게 나오게 된 거냐? 진상 고객과 진상 사장의 콜라보, 콜라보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먹는 이런 감자칩들이 나오게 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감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감자야, 넌 어디서 왔니? 감자의 원산지가 어디냐? 한번 어디, 어딜 것 같습니까? 라는 질문에 앞서서 자, 우리가 먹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상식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 사 대 작물은, 사 대 작물이라면 세상 사람들이 많이 먹는 네 가지. 자, 사 위는 뭘까요? 어, 사 위는 감자입니다. 감자, 이렇게 땅에서 나는 식물이고요. 어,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아쉽게도 한 번도 없습니다. 그 감자가 잘 아시겠지만 여기 씨눈 있지 않습니까? 처음에 싹 트는 이쪽에서는 그 독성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 잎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게 처음에 널리 전파될 때 좀 상당한 문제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. 보급이 될 때 문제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다 그러던데, 아무튼 사 위가 감자입니다. 감자는 그 우리가 먹는 것 외에도 이 녹말, 뭐 전분을 이용해 가지고 당면도 만들고 알코올도 만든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삼 위는 뭘까요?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. 자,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삼 위는 바로, 바로 우리가 많이 먹는, 옛날보다 소비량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많이 먹는 바로 뭘까요, 이거? 아시겠죠? 쌀입니다. 그 우리가 얼핏 생각해봐도 중국, 한국, 일본, 베트남, 태국, 동남아 다 먹을 거고, 인도하고 뭐 방글라데시 쪽에 쌀을 다 먹을 거니까 엄청나게 먹겠죠. 근데 이게 삼 위네요. 중국하고 인도만 해도 인구가 거의 삼십억 가까이 될 텐데, 그래서 좀 의외다라는 생각도 드는데, 그러면 이 위는 뭘까요? 일 위, 이 위가 남았는데 이 위는 아마 많이 먹죠. 우리 쌀은 많이 줄었고 이걸 많이 먹는데, 뭐 모닝 땡 먹고 뭐 식 땡 먹고 이러는 바로 원료가 되는, 역시 실제 밭에 있는 걸 본 적은 없습니다. 밀입니다. 밀. 밀 많이 먹죠, 그죠? 우리 빵도 많이 먹고 각종 라면, 뭐 면류는 뭐 쌀로 만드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밀이죠, 재료가. 그럼 여기서 갑자기 궁금해집니다. 저도 찾아보다 보니까 일 위는 그럼 뭐야? 일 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일 위는 아, 의외로 바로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. 저도 이거 옥수수를 이렇게 많이 먹나, 우리가 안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많이 먹는다고 그러네요. 많이 먹기도 하거니와 미국에서 옥수수를 제일 많이 생산을 한다 그러는데, 미국에서는 사실은 이 옥수수를 사료로 많이 쓴다고 그럽니다. 모르긴 몰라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수입 사료도 옥수수를 상당 부분 그 사용해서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옥수수는 미국에서 하면 지엠오 해가지고 유전자 조작해서 만드는 거 이렇게 해서 생산량이 아마 엄청나게 늘었을 겁니다. 옥수수 같은 또 작물은 우리 사료나 사람이 먹는 것 외에도 역시나 이걸 알코올로 제조를 할 수 있는데, 뭐, 뭐 에탄올로 만들 수가 있는데, 그걸 가지고 브라질 같은 나라에서는 이제 자동차를 우리 엘피지 이제 휘발유 대신 쓰듯이 에탄올 자동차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게 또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 게, 이 식량 자원을 가지고 에탄올 자동차 연료로 쓰게 되면 아프리카나 빈국에 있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도 많은데, 식량 수급의 차원에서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바람직한 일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윤리적인 문제도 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세상에서 제일 많이 재배하고 소비되는 작물은 옥수수입니다. 일, 이, 삼, 사. 일 위 옥수수, 이 위 밀, 삼 위 쌀, 사 위 감자. 그래서 감자는 원산지가 어디냐? 감자는 어디서 왔니? 어디일 것 같습니까? 또 우리 한번 추측해보는 게 좋으니까 어, 이렇게 이렇게 찾아봤는데, 감자는 바로 여기, 여기가, 여기가 미국이고, 그죠? 여기 남아메리카, 남아메리카, 브라질 뭐 여기 있고요. 그 중에서도 안데스 산맥이라는 여기 페루하고 칠레, 세상에서 남북으로 제일 긴 나라 칠레 있고, 여기가 잉카 문명이 이전에 있었던 그런 데죠. 예, 그쪽 부근이 원산지라고 합니다. 산, 산악지대다 보니까 우리도 뭐 강원도 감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게, 강원도에서 잘 자라는 게 뭐 원산지하고 기후 조건이 비슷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은 들고요. 어, 여기서 생각보다 상당히 근래에 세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십육 세기 말이죠. 십육 세기 말에 스페인으로 이제 이게 전해졌답니다.
이 남미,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아즈텍, 마야, 잉카 이렇게 문명이 큰 세 가지 문명이 있었죠. 근데 스페인에서 침공을 해서 이 세 문명이 아주 작살이 나죠. 어, 사실은 여기 군대나 이런 게 강력했답니다. 아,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스페인 함대가 뭐 군사력도 있었겠지만 그거보다 더 무서웠던 게 그때 구대륙에는 병원균에 상당히 내성이 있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때 가져간 균이 제일 무서운 게 천연두, 홍역, 그다음 기타 페스트, 인플루엔자, 콜레라 등등해서 다 가지고 여기 들어가니까 여기 있는 사람, 사람들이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인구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병으로 그냥 쓰러지는 바람에 아, 싸움다운 싸움도 못 해보고 그냥 다 스페인의 식민지가 되었다고 그러죠. 그래서 미국 이남, 미국 남쪽은 전부 스페인어를 쓰죠. 지금도 브라질 여기, 여기 뭐냐 포르투갈어 쓰는데 제외하고는 전부 스페인어를 씁니다. 그런 역사가 있고요. 이때 감자와 같이 또 유럽에는 그 성병인 매독이 같이 넘어갔다고 그럽니다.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간 병균이나 안 좋은 거에 비해서 유럽에서 왔던 안 좋은 게 상당히 많았겠죠. 그리고 유럽으로 전해진 다음에 이제 각국으로 퍼져 나갔답니다. 그래서 이게 얼마 안 됐죠, 그죠? 한 사백 년 정도 됐는데 이게 세계 각지로 퍼져나간 거 보면 상당히 감자라는 작물이 그래도 우리가 구황식물 이런 이야기하죠. 고구마하고 감자를 이제 춘궁기라 그럽니까? 작물이 쌀 같은 수확이 안 되는 시절에 배고픈 고픈 배를 달래주는 그런 작물로 자리를 크게 잡았죠. 그래서 지금도 세계 사 위가 되어 있을 테고요. 근데 실제로 유럽에 처음에 감자가 도착을 했을 때는 감자를 땅속에 있는 악마, 그래서 감자를 갖다가 화형시키는 마녀 사냥하듯이. 왜 이랬냐면은 이때만 해도 그 땅속에서 수확이 되는 그런 작물이 유럽에는 없었답니다. 그래서 땅에서 감자라는 게 씨감자라는 걸 심게 되면 주렁주렁 뭐 몇십 개가 막 매달려 나오다 보니까 이걸 상당히 사악한 존재로 여겼다 그러네요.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지도계층, 그러니까 권력자들은 이게 좋은 음식이라는 걸 알고 영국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 서민들한테 상당히 보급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사람들 인식이라는 게 쉽게 바뀌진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한동안 이런 식의 안 좋은 이미지가 있었답니다. 게다가 감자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씨눈이나 잎이 잎사귀가 처음 나올 때 독성을 또 가지고 있다 보니까 처음에 그걸 먹다가 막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요. 그래가지고 더더군다나 이 이미지를 극복하는데 상당한 힘든 기간이 있었지만 결국은 뭐 감자라는 건 우리도 다 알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요한 작물로 이제 자리를 잡게 된 거죠. 그죠? 감자를 우리가 지금 한번 보면 찐감자, 감자조림, 감자튀김, 감자탕, 감자볶음, 감자사라다, 감자전, 옹심이, 이 휴게소 가면 또 이 뭡니까? 알감자, 알감자 뭐 이거 주는 거 이런 것들. 감자라는 게 정말 많이 써요. 된장찌개를 하든 뭐 조림을 하든 어디에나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감자의 역사는 오래되진 않았지만 인류한테 고마운 작물인 것 같고요. 어, 오늘 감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상 어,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또 봐요.